이백구십사 쪽에 사 단원이다. 생태계 구성 요소와 환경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이 생태계라는 거부터 얘기를 해봅시다. 자, 생태계라고 하는 거는요, 어, 생물이 다른 생물 및 환경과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 하나의 커다란 체계를 얘기를 해요. 자, 요거 얘들아, 이 여기서 이제 개체, 개체군, 군집, 생태계 나와 있는데 이거 의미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 개체는 하나의 생명이야. 한 마리 얘기하는 거야, 한 마리. 그리고 개체군은요, 그 한 마리와 같은 형, 종을 가지고 있는, 같은 종을 가지고 있는 개체들의 무리, 이걸 개체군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군집은요, 같은 종을 가진 개체군이 서로 여러 개 여러 개 있는 걸 여러 개체군의 무리, 이걸 군집이라고 얘기를 해요. 거기에 생물뿐만 아니라 환경이 서로 연관관계를 맺고 밀접한 관계를 맺고 영향을 주고받는 체계를 생태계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옆에 보시면 생태계는 생물적과 비생물적 요인의 구성 요소들 사이에 상호작용, 상호작용 하면서 생물이 살아가는 하나의 커다란 체계를 얘기를 한다라는 얘기야. 뭐 열대우림, 산림, 초원, 갯벌, 사막, 연못, 공원, 심지어 집에 있는 어항까지도 생태계가 될 수 있어요. 자, 작은 생태계부터 바다와 같은 큰 생태계와 같이 다양하게 생태계는 존재를 하는 거야. 그 다음 어, 자연적으로 이렇게 형성되는 것도 있지만은 우리가 일부러 인위적으로 만든 생태계도 있지요. 자, 그렇다면 생태계 구성 요소는 어떻게 되니? 요거 별표. 자, 생태계는요, 생물적 요인하고 비생물적 요인으로 나눠 놓게 되는데, 이때 생물적 요인부터 나와 있어요, 지금. 자, 이 생물적 요인은요, 생태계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들인데 크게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로 구분을 할 거야. 생산자라고 하는 거는 광합성하는 애들 생각하시면 돼요. 광합성을 해가지고 뭘 만들어? 양분을 스스로 만드는 걸 생산자라고 얘기해. 식물이죠. 그리고 식물 플랑크톤이 있고요. 그 다음 소비자는요, 다른 생물을 먹이로 해서 양분을 얻는 거야. 먹이로서 양분을 얻는 거. 잡아먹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동물이나 동물 플랑크톤을 소비자라고 얘기를 해요. 자, 분해자는 뭐냐? 사체나 배설물을 분해시키는 애가 분해자예요. 그래서 세균, 곰팡이, 버섯 이런 것들을 분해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알겠죠? 음. 자, 비생물적 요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비생물적 요인은요, 빛, 온도, 물, 토양, 공기 등과 같은 자연환경들 얘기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알겠지요?
그러면 생태계 구성 요소 사이의 관계 해가지고 나와 있게 되는데 요것도 역시 별표예요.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적 요인한테 영향을 주는 걸 작용이라고 얘기해요. 작용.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적 요인한테 영향을 주는 거예요. 자, 그걸 작용. 토양에 양분이 풍부하면, 자, 토양은 비생물적이죠. 그게 식물이 잘 자라게 한다라는 거 생물적 요인. 그 다음 기온이 낮아지면, 기온은 비생물적이죠. 은행나무 잎이 노랗게 되는 거 생물이죠. 이걸 작용 개념이고요. 반작용은요, 생물적이 비생물적한테 영향을 주는 걸 반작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식물이 광합성하는 거 이건 생물이죠. 근데 공기 성분이 변하는 건 비생물에 해당하는 거죠. 낙엽 생물이죠. 토양이 비옥해지는 건 비생물이죠. 자, 지렁이 생물이죠. 통기성 높이는 거, 구멍 뚫어가지고 이런 거 비생물이죠. 이런 식으로 작용 반작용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 자, 상호작용이라고 해가지고서는요, 생물들 간에 서로 작용을 주고받는 거야. 풀이 무성해지자 토끼가 많아졌어요. 먹이가 많아졌다는 뜻이죠. 이런 식으로. 어려운 거 없죠, 그죠? 음. 자, 그럼 개념 확인 한번 가보자. 자, 먼저 생, 일 번 칸은 생태계죠. 어, 생태계는요, 생물과 환경, 이 번 칸 환경이죠. 생물과 환경이 밀접한 관계를 맺으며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커다란 체계. 자, 생물적 요인에는요, 양분 만드는 게 삼 번 칸에 뭐야? 생산자죠. 그 다음 어, 양분을 얻는 거, 먹이로서 얻는 거는 소비자죠. 그 다음 사체나 배설물 분해하는 거는 어, 분해자. 자, 그리고 환경적 요인들을 비생물적 요인이라고 얘기를 했죠. 어려운 거 없죠? 여기는 쉽죠? 자, 일, 이, 삼 번 빨리 해보자. 자, 일 번에는 군집이죠, 군집. 자, 이 번에는 기역하고 음, 지읒이죠. 자, 소비자는요, 니은, 비읍, 시옷, 치읓일 거고요. 분해자는요, 미음, 이응, 디귿이겠죠. 비생물적 요인은 디귿, 리을, 키역이에요. 자, 삼 번은 니은, 기역, 기역, 니은, 디귿이죠. 어려운 거 없죠, 그죠? 음. 자, 쉬워 되게 여기는, 그죠? 어.
자, 여기 지금 이제 <clears throat> 환경하고 생물하고의 관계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자, 생물이 이렇게 여러 가지 환경에 적응하면서 살아가게 되는데 이때 봐봐. 빛, 온도, 물, 토양, 공기. 자, 이런 환경에 의해서 생물이 어떻게 적응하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알겠죠? 자, 먼저 빛인데요. 빛의 세기, 파장, 일조 시간 이런 것들이 생활 방식이라든가 형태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 자, 어떻게 생활 방식이나 형태에 영향을 주게 되는지 한번 보자. 먼저 빛의 세기에 대한 얘기예요. 세기. 자, 빛의 세기가 세냐 약하냐. 너희들 이제 생각을 해봐. 이렇게 산이 있어. 산이 있으면 햇빛이 이렇게 비춰줘. 그럼 여기 나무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나무가 있으면 이 위쪽은 햇빛을 많이 받는 거지. 나무 아래쪽은 햇빛을 적게 받겠지. 그죠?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숲의 위쪽에는 강한 빛이 적응한 식물, 즉 이걸 양지식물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런 게 잘 자라고요. 아래쪽에서는 약한 빛에 적응하는 식물, 음지식물이 잘 자라요. 무슨 말인지는 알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숲의 위쪽은 강한 식, 햇빛에 강한 식물이 적응한 게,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음지식물이 잘 자라요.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빛의 세기가 강한 곳에 서식하는 식물의 잎은 울타리 조직이 발달하고, 울타리 조직이 뭐니? 우리 잎의 단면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나란하게 되어 있는 여기를 울타리 조직이라고 얘기를 해요. 광합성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 곳이야, 잎에서. 자, 이게 빛의 세기가 강한 곳에서는 울타리 조직이 두껍게 발달하는 반면 빛의 세기가 약한 곳에서는 <clears throat> 잎도 얇고 넓어요. 그리고 약한 빛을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울타리 조직이 좀 덜 발달하고 얇게 돼. 알겠죠? 어떤 개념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 자, 하나의 식물이라도 위쪽에선 강한 빛을 받아요. 밑에 쪽에선 약한 빛을 받아요. 그래서 양엽이라고 해서 강한 빛을 받는 잎이 음엽이라고 해가지고 약한 빛을 받는 잎보다 좀 더 두껍게 발달하는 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빛의 세기에 따라 가지고서는요, 어, 식물이 잎이라든가 크기라든가 두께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적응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양분을 합성하잖아요. 식물이 빛의 영향을 많이 받게 돼요. 그러니까 강한 빛에 적응하는 식물이냐 약한 빛에 적응하는 식물이냐에 따라 가지고서 식물 분포가 달라지게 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요거 어려운 거 없죠? 넘어가요. 이게 빛의 세기에 대한 얘기고요. 두 번째로 빛의 파장에 대한 얘기예요. 자, 빛의 파장. 파장이라고 하는데 우리 그 요거 기억나죠? 햇빛을 이렇게 프리즘에 비췄을 때 어떻게 돼요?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식으로 되죠.
이쪽이 빨간색, 이쪽이 보라색. 그러니까 어, 파장이, 빨간색은 파장이 길어요. 근데 청색광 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짧아요. 에너지가 강한 거야, 청색광이 더. 우리 왜 저기 블루 라이트 차단이라고 해서 핸드폰 같은 거 블루 라이트 차단해야 된다 뭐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죠? 푸른색 계열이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그래. 자, 파장이 짧아가지고. 자, 그러면 이 빛의 파장이 이렇게 적색광과 청색광이 서로 다른데 바다로 들어갈 때, 빛이 바다로 들어갈 때 어, 도달하는 바다 깊이에 따라 도달하는 빛의 파장과 양이 달라요. 적색광은요, 얕은 곳에만 투과를 해요. 그러면 적색광을 가지고 주로 <clears throat> 광합성을 하는 애들은 얕은 쪽에 많이 분포하겠지. 근데 청색광은 깊은 곳까지 들어갈 수 있어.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비, 깊은 곳까지 들어가는데, 그렇다면 청색광을 이용해서 그 광합성을 하는 애들이 깊은 곳에서 발달할 수 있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어, 적색광에 의해서 나타나는 그 광합성을 주로 하는 애들이 녹조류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녹조류 같은 경우에는 얕은 데서 발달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갈조류, 그 다음에 홍조류. 자, 홍조류가 청색광을 이용해 가지고 주로 광합성을 하는 애들이야. 그래서 깊은 곳에서 있게 된다라는 얘기야. 우리 파래, 해캄. 파래는 들어봤지, 그지? 그 다음 미역, 다시마 들어봤잖아. 얘네들이 갈조류에 속하고요. 김, 우뭇가사리가 홍조류에 속한다라는 거. 오케이? 그래서 홍조류 쪽이 깊은 데서 그 서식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녹조류 쪽이 얕은 데서 서식해야 되는 거야. 자, 알겠죠? 요거 이해됐니? 음, 이거 처음 배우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일조 시간. 일조 시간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햇빛이 비춰지는 시간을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일조 시간과 생물인데 이건 그냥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돼요. 꾀꼬리나 종달새는 일조 시간이 길어질 때 번식을 하고요. 송어나 노루는 일조 시간이 짧아질 때 번식을 해요. 오케이? 그러니까 일조 시간이 길어질 때가 언제야? 점점 봄에서 여름으로 갈 때고, 일조 시간이 짧아질 때는 가을에서 겨울로 갈 때죠. 그래서 이런 게 그 생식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얘기야. 여기 보시면 일조 시간이 성호르몬 분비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다 라고 써있죠. 자, 온대지역 곤충은 늦 여름과 가을에 일조 시간이 짧아지면 겨울잠을 자고, 이른 봄에 일조 시간이 길어지면 활동을 시작하고 번식을 합니다. 자, 우리 온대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늦여름과 가을 쪽에 어, 겨울잠을 자기 시작하면서 봄에서 다시 활동 시작한다, 그 얘기고. 자, 붓꽃 같은 경우에는요, 일조 시간이 길어진 때 꽃이 펴요. 근데 코스모스는요, 일조 시간이 짧아질 때 꽃을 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코스모스 가을에 피죠.
자, 이런 식으로 장일식물, 단일식물 일조 시간이 길어질 때 꽃이 피는 애들이 있는 반면 단일식물은 일조 시간이 짧아질 때 꽃이 피는 식물이 있다라는 얘기야. 알겠죠? 음. 아, 요런 애들이 있구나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빛과 생물에 대한 얘기고요. 자, 그 다음 온도와 생물인데 온도는, 온도는 생명체 내에 일어나는 물질 대사 과정에 영향을 주므로 어, 생물 활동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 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봐라. 겨울잠 자는 거 기억 알고 있죠? 개구리, 곰, 박쥐, 다람쥐 다 겨울잠 자요. 어, 추워지면은 자, 물질 대사를 최대한 억제시키기 위해서 겨울잠을 자는 거고요. 자, 철새들 같은 경우에도 적합한 온도 찾아 돌아, 저기 돌아다니는 거죠. 그 다음 카멜레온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나마쿠아 카멜레온이라고 있는데 온도가 높아지면 색이 밝아져요. 근데 반대로 온도가 낮아지면 색이 어두워져요. 우리 어두웠을 때 빛을 최대한 많이 흡수할 수 있잖아요. 자, 그 다음 추운 지방에 사는 정원동물은 깃털이나 털이 발달하고, 자, 추운 지방이야 깃털이나 털이 발달해 피하 지방층이 두꺼워서 몸의 열이 나가는 걸 <clears throat> 막아주고요. 자, 요건 별표야. 북극여우. 자, 북극여우가 있고 사막여우가 있어요. 같은 여우과인데요. 북극여우는 귀가 작아요. 근데 사막여우는 귀가 커요. 이게 뭐냐면 북극여우 같은 경우에는 어, 표면적을 작게, 그 부피에 대한 표면적 비를 작게 해가지고 열을 최대한 나, 발산하는 걸 최대한 억제하는 개념이고요. 사막여우 같은 경우에는 부피에 대한 표면적 비를 크게 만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말단을 크게 만들어서 어, 열 방출을 효과적으로 해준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됐나요? 여기까지도? 어려운 건 없을 거야. 그 다음 식물 같은 경우에 기온이 낮은 툰드라 사는 애들은요, 이렇게 털이 나 있어. 그래서 체온 낮아지는 거 막아주게 되고요. 자, 낙엽수. 우리 가을 되면 낙엽들 막 떨어지잖아요. 그죠? 낙엽수. 자, 단풍이 들면 잎이 떨어져요. 근데 상록수라고 또 들어봤죠? 상록수. 사계절 푸르른 애들. 이런 애들은요, 잎의 큐티클층이 두꺼워요. 자, 이 큐티클층이라고 해가지고 줄기 표면, 표피 조직을 둘러싸여 있는 얇은 막이에요. 우리 왁스 칠해놓은 것과 같은. 자, 이 큐티클층 안에 수분이 빠져나가는 걸 막고 몸을 보호하고 이러는데, 사철나무나 고무나무처럼 큐티클층이 두껍게 발달한 잎은 표면이 단단해. 너희들 상록수인 애들 이런 동백나무나 이런 것들 잎 한번 이렇게 뜯어보시면요, 굉장히 두껍고 단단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얘네들은 잎을 떨어뜨리지 않고 그냥 잎을 간직한 채로 겨울을 나요.
어려운 거 없을 거고, 다음 물과 생물인데요. 이 물 같은 경우에 생물체를 유지하는, 생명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수단이죠. 우리가 음식은 참고서는 이렇게 며칠 살아, 살 수 있지만은 물을 참고서는 못 살죠. 일주일도. 자, 이 동물 적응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육상에 사는 동물은 몸속 수분 증발을 막고 수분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정, 어, 적응했습니다. 증발을 방지해주는 대표적인 예가 이 곤충 같은 경우에 키틴질로 되어 있다. 이 키틴질 여기 나와 있는데 곤충이나 갑각류의 외골격, 우리 왜 게딱지라든가 새우딱지라든가 새우껍질이라든가 이런 거 상상하시면 돼요. 그 딱딱한 부분들. 곤충 같은 경우에서도 이렇게 꾹 눌렀을 때 빠직거리는 애들 있잖아요. 어, 그런 애들 전부 다 키틴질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키틴질 바깥에 역시 또 큐티클층 나오네요. 그래서 수분이 바-, 증발하는 걸 막아주고요. 파충류는 비늘로 덮여 있어요. 조류나 파충류의 알은요, 단단한 껍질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수분 증발을 방지하고요. 수분 손실을 최소화하는 거, 사막에 사는 낙타라든가, 자, 얘네들은 땀을 흘리지 않아 몸에, 몸에서 빠져나온 수분량을 줄이고, 사막 사는 포유류 같은 경우에는 오줌을, 진한 오줌을 싸죠. 농도가 진한 오줌. 어, 수분량을, 오줌으로 나가는 수분량을 최대한 줄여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식물 같은 경우에는, 육상식물 같은 경우에는요, 뿌리, 줄기, 잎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는 반면 수생식물들, 물, 물 쪽에서 사는 애들은요, 관다발이나 뿌리가 발달되지 않아요. 그 대신에 통기 조직이 발달합니다. 라고 돼 있죠. 여기 통기 조직. 자, 통기 조직. 공기가 이동할 수 있는 틈을 얘기해 주는 거야. 그래서 동동 뜰 수 있게끔 해주는 거고, 건조한 지역에 사는 애들은요, 건생생물 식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수 조직이 발달해요. 자, 저수 조직이라고 하는 거는요, 물을 저장하는 조직을 얘기를 해줘. 자, 선인장 생각하시면 되죠. 자, 선인장 같은 일부 식물은 잎이 가시로 변해요. 잎이 가시로 변한 거예요. 그래서 증발을 억제하고요. 어, 저수 조직이 발달하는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토양과 생물인데요. 자, 이 토양 같은 경우에는 뭐 생물들의 터전이죠. 자, 그래가지고 어, 생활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 이거 그냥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돼요. 두더지, 지렁이 얘네들 돌아다니면서 구멍 파고 다니잖아요. 그죠? 그게 토양 안에 통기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해줘. 그래서 산소를 공급시켜주는 역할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토양 속 미생물들이에요. 자, 이 얘네들이 그 저기 뭐야 동물 사체나 배설물을 <clears throat> 분해를 시켜줘요. 자, 분해를 시켜서 양분 작용을 해주는 역할도 하는데, 이 토양, 요거는 별표, 토양 깊이에 따라서 공기 함량이 달라 분포하는 세균 종류가 다릅니다. 자, 공기가 비교적 많이 포함된 표면 쪽에서는 호기성 세균. 자, 옆에 보시면 호기성 세균하고 혐기성 세균이 뭔지 나와 있어. 호기성 세균은 산소를 이용해서 유기물을 분해하는 애들. 산소가 필요한 애들이야. 근데 혐기성 세균은 뭐야? 산소 없이도 유기물을 분해하는 애들이야.
자, 그러니까 표면에서는 호기성 세균이 살기 적합해. 왜? 산소가 많이 있으니까. 근데 토양 깊은 곳으로 가면 혐기성 세균이 살기 적합하죠. 토양 깊은 곳에 가면 산소가 부족해지니까 그렇다라는 얘기야. 알겠죠? 음. 자, 마지막으로 공기와 생물인데요. 공기는 고산지대 사는 사람 있잖아요. 고산지대 사는 사람들은요, 평지에 사는 사람들보다 적혈구 수가 많아요. 왜냐면 산소가 들어왔을 때 최대한 걔를 어, 잡아둬야 되니까. 자, 그리고 산소는 호흡에 이용되고 이산화탄소는 광합성에 이용되죠. 자, 나무 같은 경우에는요, 피톤치드라고 들어봤죠? 자, 세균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살균 물질을 분비해서 주변 공기 성분을 바꿔주는 역할까지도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바로 개념 확인으로 가볼게요. 빛의 세기. 강한 빛을 받는 잎은 약한 빛을 받는 것보다 무슨 조직이 발달한다 그랬니? 울타리 조직이라 그랬죠. 자, 이게 깊이에 따라서 빛의 파장이죠, 파장. 자, 파장에 의한 영향이죠. 해조류의 종류가 다르고요. 자, 일조 시간 얘기했고요. 자, 온도. 추운 지역에 사는 동물일수록 몸집이 크고 말단부 크기가 작다. 몸집은 큰데 말단부는 작은 거야. 자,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파충류는 뭘로 이루어져 있다고, 물로 덮여 있다고요? 어, 비늘, 비늘. 음. 음. 키틴질은 곤충이라든가 갑각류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토양이나 파충류는 비늘이에요. 자, 그 다음 어딨니? 자, 적혈구 수가 어떻다고요? 고산지대 사람들은 많다고요. 많아서 산소를 효율적으로 운반한다 라는 얘기죠. 너무 쉽죠, 이거? 음. 자, 이백구십구 쪽 해보자. 자, 일 번에 봅시다. 일 번에 디귿, 기역, 니은, 미음이죠. 이 번에 나, 삼 번에 사, 사 번에 온도, 오 번에 가. 어려운 거 없죠? 다 맞았니? 틀린 거 빨리. 없어? 오케이, 뒤에 거 문제하고 끝냅시다. 삼백삼 쪽까지 문제 어여 풀어주세요. 이거 금방 해. 응.
자, 채점하자. 일 번에 일 번에 이 번이죠. 이 번에 일 번, 삼 번에 사 번, 사 번에 오 번, 오 번에 이 번. 자, 여기서 틀린 것 좀 보자.
오 번이요.
오 번이요. 자, 오 번 한번 볼까요? 자, 옳지 않은 것 그랬는데 이 번에 토양 속 세균은 비생, 세균이잖아요. 이건 분해자에 해당하는 거죠. 생물적 요인에 해당하는 거예요. 오케이? 또 틀린 거 있니?
없어요.
음, 자, 육 번에, 육 번에 오 번, 칠 번에 일 번, 팔 번에 일 번, 구 번에 오 번. 여기서 틀린 거, 어? 빨리.
구 번이요.
구 번?
네.
자, 구 번 한번 볼까요? 가와나의 개화 여부를 나타냈습니다. 그랬는데요. 가는 단일 식물이다. 어, 그, 가 같은 경우에는 여기 기-, 낮의 길이가 길어질 때 개화하는 거죠. 장일식물에 해당하는 거죠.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에는 밤, 낮의 길이가 짧아질 때 얘가 단일식물에 해당하는 거고요. 자, 나의 예로 코스모스와 국화가 있습니다. 코스모스 국화가, 어, 가을철에 이제 피는 꽃이죠. 가는 일조 시간이 길어질 때, 그쵸? 길어질 때 꽃이 피고요. 자연 상태에서 가는 주로 봄이고 나는 주로 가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오 번이 되겠네요. 자, 십 번에 오 번이요. 십일 번에 삼 번이요. 십이 번에 일조 시간 물 공기. 여기서 질문 없나요? 자, 십삼 번에 가는 어떻게 해요? 양 동물의 사체나 배설물을 분해하죠. 그래서 분해자에 속하는 거고요. 그 다음 나 같은 경우에는요, 먹이를 섭취하죠. 그래서 소비자에 속하는 거고요. 그 다음 다는요, 광합성을 통해서 양분을 만들어내죠. 생산자에 속하는 거죠. 그 다음 십사 번에 일은 가죠. 가요. 왜요? 울타리 조직이 발달하여 있죠. 두께가 두껍고요. 그 다음 십오 번에 온도죠. 온도. 자, 북극여우는 귀가 작아서 열 방출되는 거를 막아주고요. 사막여우는 귀가 커서 열 방출을 잘 되게끔 해주는 거죠. 여기서 질문 없죠? 자, 일 번에 일 번에 사 번, 이 번에 오 번, 삼 번에 삼 번, 사 번에 사 번. 여기서 질문 없니? 오케이.